네, 시간이 나지 않아가지고 제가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입니다. 삼국지 책략전이나 네, 난세의 영웅 한국사 RPG 그 게임은 모바일로 찍어야 되는데 하필 제가 모바일로 찍은 게 영상이 날아갔기도 했고, 정확히는 그 날아갔다기보다는 찍긴 찍었는데 검은 화면만 뜨고 제 음성만 찍힌 그런 영상이에요. 그리고 그냥 폰에 내장되어 있는 그 녹음 기능인가? 네, 영상 녹화 기능으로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앱이 아닌 그냥 폰에 딸려있는 그 녹화 기능이다 보니까 약간 그 음성 보정 같은 게 없어요. 정확히는 그 잡음이 잘 들어가가지고 제가 그 저번에 올린 그 난세의 영웅 하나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제 목소리도 뭔가 보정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듣기 약간 거북하실 수도 있고, 네, 그건 제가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어떻게든 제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네, 진나라하고 여포전을 모조리 끝을 냈죠. 이제 촉나라로 갈 생각인데, 네, 일단 새롭게 시작을 할게요. 제가 세이브 파일을 받아가지고 이미 클리어 되어 있지만, 네, 저는 새롭게 시작합시다.
後漢末期、長く続いた漢王朝の世は斜陽の時を迎えていた。宦官の跋扈と外戚の専横、それら政体の腐敗と天変に困窮する民。
그리고 제가 그 영상 보시면 중간중간에 약간 끊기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제가 컴퓨터의 소리를 좀 조정한다고 잠시 녹화하는 걸 정지했다가 다시 찍는 거여가지고 그런 거니 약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유관장 삼형제는 일단 진나라의 대부분 장수들보다 세기 때문에 아무나 쓰셔도 무방하고요. 그 중에서도 관우하고 장비가 촉나라 중 제일 강한 캐릭터죠. 근데 유비는 약간 성능이 애매하죠. 근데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유비 하셔도 되고, 근데 성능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그냥 관우하고 장비 둘 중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성능을 보기 때문에 네, 유비는 일단 제외하고요. 관우하고 장비에 비해 약한 거일 뿐, 네, 가충보다는 강할 겁니다. 관우를 사용할게요. 관우가 일단 초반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후반 가면 네, 연이 보셨다시피 그 적벽 전투에서는 유기를 만나러 간다고 이탈을 하고요. 그 장판 전투에서도 그때 유기를 만나러 가서 이탈을 했죠. 그리고 후반에는 그 성도 전투 때 유장과의 전투가 있는데 거기서도 장비는 있는데 관우가 형주를 만난다고 또 일행에서 이탈을 합니다. 그래서 관우를 초반부밖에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도 고려해서 관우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関雲長、義の 刃をて乱世を打ち払わん。
네, 바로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요. 영상이 나옵니다. 당연히 병사들의 솜씨로는 관우 장비의 상대가 못 되는데 유비는 약간 고전을 하고 있어요.
ったく、ちゃんとしてくれよな。
しかし彼らは飢え、苦しみ、涙した果てに立ち上がった民であろう。それを
やれやれ、そんな調子じゃさっきの誓いもすぐに破れちまうぞ。
네, 역시 장비예요.
かに
병사의 머리를 잡고 날려보냈고,
我らの兄者となられたからには、
형님이라고 하니까 일단 동결에는 맺은 모양이네요.
乱 世を気概をして。
제가 생각했던 건 그 진삼국무쌍 5편에서 의형제를 그냥 황건적의 난을 끝낸 다음에 맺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여긴 7편이어서 이미 의형제를 맺은 모양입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命を一つ。
약간 헷갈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この義で
네, 일단 의형제를 맺었고 첫 무대를 황건적의 난으로 삼는 모양이에요.
我が兄弟たちよ。
네, 당연히 첫 번째 무대이기 때문에
均等の領袖、侠客を倒す。
진지에 들은 일은 없고 바로 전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まずは討伐軍本体 と合流する。
먼저 관우를 사용하실 때는 네, 바로 차지 공격을 해가지고 관우한테 강화 버프를 걸어주신 게 좋아요.
黄金 の長を
네, 정원지 순식간에 궁극임에도 불구하고 한 방에 날아갔고요.
この義、兄者の大志とともに。
이 관우 버프가
よくやってくれた、雲長。
적한테 맞아도 약간 반동이 없는 그런 거 걸어주고요. 무반동이라고 하나요? 네, 그리고 공격력 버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장비도 비슷하게 그 차지 공격 바로 사용하시면 강화 버프가 또 있어요. 하지만 유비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本 陣が陥落しては我らの 敗北となる。
네, 정원지하고 등무, 황건적 중에서도 처음에 나온 희생양이죠.
急いで救援に向かうぞ。
정원지 등무를 격파를 했고 관해.
よく来てくれた。
네, 여기에서는 각색을 해가지고 하진 앞에서 유비 삼형제가 실력을 보여주는 걸로 나옵니다. 근데 하진 이미지를 보니까 약간 높으신 무능한 분 이미지가 있어요. 네, 병사들 잡아봤자 딱히 소용없으니까 그냥 장수들 격파하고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공략이 따로 있어요. 가상 조건인데, 아이고 아프다. 아우, 엄정한테 제가 고전을 할 수 없죠. 공중무쌍 한 대 날려주시고,
気を逃してはなら ん。
네, 엄정 격파. 아직은 그 조건 만족하는 게 안 나와가지고, 네, 백성을 구출하는 조건이거든요. 백성이 여기에서 등장을 하는데 백성을 구출하면 장각이 죽지 않고 살아남아가지고 유비한테 힘을 보태줍니다. 자세한 건 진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果たしてどのようなであろう。
조조가 뭘 했는데 관우가 한 대사합니다. 물론 이때 장비하고 유비로 했을 시 그 관우가 말할 때 또 다른 대사가 나옵니다.
この乱は夕日への足がかり。我らも遅れを取るでないぞ。
네. 관우가 일반 공격이 엄청 좋지는 않아가지고, 근데 정확히 마상 공격이죠.
雲長は西を
피 채우기는데 약간 힘드네요. 하지만 관우한테는 네, 지상난무라고 해야 하나요? 지상무쌍. 지상무쌍 2가 있습니다. 배리어블 공격하고 네, 그냥 무쌍기 사용, 네, 동시에 눌러가지고 사용하시면 지상무쌍 2가 나가는데 이게 네, 관우의 주력기예요.
今は一刻も早くこの乱を終えねばならん。
그냥 일반 지상무쌍을 쓰시면 답이 없고요.
お主らに割く時 間はない。
그게 가드 가능이어가지고 가드 불가인 지상무쌍 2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大局を見て庄司を捨てた。
네. 조조는 패도를 너무 추구해가지고 백성 따위 저버린다는 그런 마인드여가지고 약간 거북한 모양이네요.
兄と思い
네, 백성이 네, 출연을 했다고 했죠, 전에. 제가 말하느라 제대로 보지는 못했는데
よくやってくれた、雲長。
갑자기 백성이 발견됐다면서 여기 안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수위를 격파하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민이라고 적혀있는데 백성이에요. 근데 백성한테 해코지를 하는 한충, 네, 즐거움이라고 하면서 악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뭐 뛰어난 장수는 아니니까 보내줍시다. 나중에 나오는 조조군이 유비군의 큰 적이에요. 네, 이런 적들은 순식간에 쓰러뜨려 주시고,
天よ、凍える息吹、侵入者に罰を与えよ
네, 황건적의 난의 또 특징이 있죠. 이 시리즈 대대로 장각하고 장부하고 장량이 도수를 부립니다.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백성한테 다시 가야 돼요. 백성 대사가 끝나면 아마 보상 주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네, 다시 갑시다. 그렇죠. 백성이 뭘 받아주라고 하는데 귀중품.
これでよい。拙者の武は兄者の志と共にある。
귀중품이 이건가요? 아, 200원. 네, 200원은 필요 없어요. 이 정도 돈은 그냥 적장을 물리치고 얻는 무기로 팔아가지고 얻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네, 알아서 잘 해주고 있어요. 제가 가지도 않았는데. 동쪽에는 유비하고 장비가 가고 서쪽에는 조조하고 제가 가고 있습니다. 알아서 조조가 잘 해주고 있어요. 하긴 황건의 난에 황건적한테 고전을 하면 안 되죠. 약간 튜토리얼 무대인데 고전을 하면 망신입니다. 아니, 이미 돌파를 잘 하고 있으면서 왜 하후연이 그런 말을 합니까?
黄金の本拠、妙な 術にて守られている。
근데 여기로는 갈 수 없고, 그럼 저쪽 얼음문이 열렸다고 하니까 저쪽으로 돌아가지고 적장을 물리쳐 볼게요.
立ち止まってはおれぬ。術 者を倒せば妖術は止まろう。
술사.
いざ、味方の進軍を助けようぞ。
네, 화염문도 열었어요. 아, 파제가 있구나.
我が義を示す。
아우, 좋아요. 관우는 6차지가 이렇게 또 주력이에요. 이렇게 1차지 사용해가지고 강화하시고 2차지로 이렇게 공기를 날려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유관장 삼형제가 1레벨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없어가지고 일단 레벨을 올리시고 이렇게 6차지를 사용하시면 돼요. 레벨을 한 30렙까지만 올리시면 정비술을 사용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30렙 이상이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이렇게 쓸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뭔가 신비로운 이런 노란색이 보입니다. 이걸 파괴해야 돼요. 타수가 많을수록 파괴하기 쉽습니다. 이건 데미지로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때려서 부숴볼게요. 네, 부쉈고, 네, 장보가 뭐 강화된 상태이긴 한데 엄청 도전할 상대는 아니죠. 네, 베리어볼로 한번 막아주시고, 네, 장보 처치.
兄上が敗れたと。ならば私が相手となろう。
네, 안으로 들어가니까 손중이, 네, 그냥 무쌍 한번 써줍시다.
おー、頑張ってんな。その調子でいけよ。
아이고, 네, 장량이가 나왔는데 직접 무쌍 한 대 맞고 뻗는 장수죠. 네, 장량을 물리치니까 장량의 부하들 장만성하고 뒤에 네, 한 명이 더 쫓아오고 있는데 그들도 처리하고 장각을 잡으러 가볼게요. 네, 장만성 처치. 아, 배원소. 나중에 관우를 존경해서 유비팀으로 들어오려는 장수 아닌가요? 네, 일단은 관우가 명성이 없으니까 이렇게 대적을 하네요. 네, 오른편에 뭐 적이 있긴 한데 저건 뭐 큰형님이 알아서 잡아주시라고 하고, 저는 일단 보스 장각을 잡으러 갑시다. 황건의 난은 뭐 추교류열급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은 끌지 않고 서둘러 진행을 해볼게요. 나중에 나오는 그 서주 전투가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그쪽 공략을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시면 장각이 보이는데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백성을 구출해서 이미 가상 조건에 만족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네, 앞으로 다가가지고 네, 지상무쌍 2
邪教で救われる世などなし。
반피를 날렸고요. 그리고 한 번 더.
黄金刀領衆長官、覚悟せよ。
아이고, 네, 장각을 쓰러뜨리니까 이벤트 영상이 또 떴는데,
我を討ち、金の頃を罰するか。
아이고, 네, 장각이 빡쳐가지고
汝らはそれで死した天がよみがえるとでも思っておるのか。
유비한테 일가를 하고 있어요.
天など私には分からぬ。そして私はお前を切ることも民を罰することも望まない。世を乱したことは罪。しかし人の心はそれを許すこともあがなうこともできよう。太平道の教祖張角よ、お前は棒を捨て、心 で民を支えよ。
오, 네, 오히려 유비가 장각을 설득하는 그런 이벤트가 나옵니다. 근데 장각은 네, 유비 보고 감탄을 한 모양이네요.
そなたは皇天をも超えゆくもの か。
아, 유비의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을 깨닫고 이렇게 감복해가지고 거의 존경의 눈빛을 보내고 있습니다.
なら我は そなたの導きに従おうぞ。
오, 네, 황건이 갑자기 인도를 따르겠노라? 네, 결국 유비한테 감화돼가지고 유비를 돕겠다고 하네요.
いや、これでよい。
뭐 실제로 이랬다면 한나라 황실이 유비를 수상하게 보고 처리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여긴 그런 중요한 게임이 아니니까요.
見よ、民の喜ぶ顔を。我らが長兄、劉玄徳の歩みは、ここから始まるのだ。劉備ら義兄弟の活躍により 張角は倒れ、黄巾の乱は収束を見た。
네, 장각이 쓰러졌다고 하지만 죽지는 않았어요.
しかし世の乱れは収まらず、時代はさらなる混迷へと突き進む。
네, 황건적의 난 말고도 또 다른 혼란이 있습니다.
黄巾 の乱から5年、都洛陽では宦官と帝の外籍一派が対立。
황건적의 난이 184년인데 또 5년이 지나갔고 189년, 이때는 반동탁 연합이 등장을 하죠.
その騒乱に乗じ、西涼の豪族董卓が上洛する。
네, 서량의 호족 동탁이 하진의 부름을 듣고 와가지고 권력을 차지합니다.
董卓は帝の身柄を奪うと、自らは退位の座につき専横を極めた。
하진하고 십상시가 서로 싸우다가 둘 다 죽었기 때문에 동탁이 이렇게 무혈 입성을 했고요.
その無法を断罪す べく、河北の 名族袁紹らが 決起。各地に檄を飛ばすと、打倒董卓の連合軍結成を呼びかけた。
일단 명성이 네, 사세상공의 명문 원소가 나서가지고 반동탁 연합 일원들을 모으고, 그리고 유비도 이 싸움에 참전을 하죠.
劉備は漢室の危機に義憤を覚え、義兄弟と共に連合軍に加 わる。そして劉備はそこ で趙雲と名乗る若き勇士と出会う。
오, 네. 좀 이른 등장이지만 조운이 벌써 등장을 합니다.
関羽と張飛、そして趙雲、 劉備に惹か れ男たちが集ってくる。
근데 조운은 아직 등장할 때가 아닌데 반동탁에서 벌써 활약을 시켜주려고 하네요.
打つべきは董卓。
하긴 유비군이 반동탁 연합대 시점이면 관홍하고 주관장밖에 없죠.
義憤と闘志が 感風すさむ虎牢関に逆まく。
근데 관홍은 무쌍을 찍을 만한 인물이 아니니까 사용할 수 있는 인원이 또 한정되어 있습니다. 호로관 전투인데 이건 다음 영상에서 하기 전에 이벤트 영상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만약 그 백성을 황건적의 난에서 백성을 구출하지 못할 시 장각은 바로 공격을 받고 죽기 때문에 유비하고 대화를 나눠가지고 감화되는 그런 영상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 장각이 유비의 설득을 듣고 감탄하는 그런 영상이 나온다면 조건을 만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그대로 장각이 유비의 공격을 받고 죽는다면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셨다고 보면 돼요. 네, 좀 첫 영상이어서 이번 영상은 말이 길었는데 호로관 전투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